반갑습니다. 코인 읽어주는 남자 코인남 강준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밈코인 바로 로페코인 되겠습니다. 현재 프리세일 이 단계 진행 중이고요. 자, 이 단계가 끝나고 나면 삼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보다 다섯 배 비싼 가격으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어, 다행히도 일 단계와 이 단계의 가격 차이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가, 바닥에서 가장 가까운 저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사전 판매 프리세일이 끝나고 나면 무려 아홉 배가 상승한 가격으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로페 밈코인 홈페이지 같이 보면서 살펴보기 이전에 어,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자그마한 구독자 이벤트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자, 코인남 강준우의 구독자 이벤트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다섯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추첨 방식으로 드릴 거고요. 자, 참여 방법은 제 채널 구독해 주신 이후에 상단 배너에 이구이육 일삼칠육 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랜덤으로 추첨해서 다섯 분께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전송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자, 최근에 밈코인들이 굉장히 눈에 띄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현물시장, 현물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아서 밈코인에 눈을 돌려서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시게 돼도 따뜻한 수익률 맞이하실 수 있다라는 거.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 있는데요. 그 소통방에서 같이 매수 진행했던 밈코인 차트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보호 밈코인인데, 자, 매수가부터 목표가까지 무려 사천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 보호 밈코인들처럼 당장이라도 올라갈 수 있는 덱스 거래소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상장빔 맞을 수 있는 밈코인의 list up된 파일 제가 깔끔하게 정리 끝내놨습니다. 그리고 이 로페코인도 어떻게 매수하시면 되는지 제가 캡처 하나하나 다 따서 텍스트까지 다 붙인 파일 여러분들께 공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구독자 이벤트는 자동적으로 참여가 되는 거고요. 다섯 분 랜덤 추첨을 통해서 상품권을 전달해 드릴 예정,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파일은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께 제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제 무료 소통방은 자, 코인남 강준우의 건물주 프로젝트입니다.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나 사이트 가입 권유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이렇게 밈코인들 추천 구매 방법부터 여러분들 물려 계신 알트코인 개개인별 디테일한 대응 전략도 제가 짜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복구라고 문자 주신 후에 제가 보내드리는 파일 받고 자, 소통방 입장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답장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페코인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이 단계 삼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다섯 배가 비싼 가격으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 지금 매수를 해 두셔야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는 것은 밈코인은 높은 수익률을 바라보고 투자를 하는 상품입니다. 어떻게 보면 투기성이 짙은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 리스크를 낮추기 위해서는 오직 비중을 낮추는 것밖에 없다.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시기를 제가 간곡하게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백만 원 언더로 당장 내가 없어도 아무렇지 않은, 개의치 않을 정도의 금액만 투자를 하셔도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홈페이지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로페코인의 성취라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웹 삼 점 영 기반의 게임, 그리고 엔에프티 marketplace, 에이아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웹 삼 점 영 기반의 모바일 게임 Play to Earn 게임이라고 합니다. 얘를 뭐 이걸 뜻을 풀이하자면, 자, 플레이하면서 번다, E A R N, earn, 이게 Play to Earn 게임이라고 하고요. <clears throat> 이 모바일 게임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티 marketplace, 이 귀여운 여우들, 이 귀여운 여우들을 소장할 수 있는 엔에프티 marketplace도 곧 열릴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뭐 로페, 로페인스 컬렉션, 로페 컬렉션, 로페 워리어스, 사이버 로페 컬렉션 뭐 이렇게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 이십일 년도에 알트코인의 불장을 견인한 메타라고 하면, 하면 엔에프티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십사 년도는 에이아이와 알더블유에이가 이 두 가지 섹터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래서 에이아이, 이 밈코인 중에서도 에이아이 기반의 밈코인인 로페코인이기 때문에 잠재력이 우수하다, 상승할 여지가 충분히 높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챗지피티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텐데요. 저희가 글로 어떠한 얘기, 사물을 설명을 한다, 상황을 설명을 하게 되면 그것을 그림과 사진처럼 바꿔주는 역할, 그리고 챗봇, 대화형 에이아이 되겠고요. 코드, 코딩 짜주는 능력, 챗지피티와 비슷한 밈코인, 로페코인의 에이아이 능력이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로페코인의 로드맵을 보게 되면요. 총 열 단계, phase 텐까지 있는데 지금 현재 이 단계라는 거, 가격적으로도 가장 바닥에 가깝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tokenomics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생태계의 삼십 퍼센트, 그리고 airdrop의 십 퍼센트, 기여자들에게 십칠 퍼센트, 프라이빗 세일의 십사 퍼센트, 커뮤니티 사전 판매의 십일 퍼센트, 고문, 이제 조언을 해줬던 고문들에게 삼 퍼센트, 프로젝트 개발에 오 퍼센트, 그리고 운영진들에게 십이 퍼센트가 할당이 되는데 이 팀 할당량은 오 년 동안 물량이 잠긴다. 바로 매도를 할 수 없게 잠궈놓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로페코인 홈페이지 살펴보면서 간략하게 이야기 나눠봤고요. 뭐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이 단계 사전 판매, 지금 매수하는 것이 바닥에 제일 가깝다. 삼 단계가 되고 나면 다섯 배, 다섯 배의 가격 상승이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매수만 하셔도 어떻게 보면 돈을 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단계 다섯 배.
presale이 끝나면 아홉 배가 뛰기 때문에 지금 뭐 구매하고 나중에 상장되자마자 팔아도 어쨌든 수익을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정리 말씀드리자면, 자, 제가 소소하게 준비한 이 구독자 이벤트는 제 개인 번호로 복구라고 문자만 주시면 자동적으로 참여가 되고요. 다섯 명 랜덤 추천 방식을 통해서 다섯 명을 선정돼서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복구라고 문자 주시는 모든 분께 이 로페코인의 구매 방법 깔끔하게 정리된 파일과 곧 곧 덱스거래소 상장을 앞두고 있는 상장빔 발라먹을 수 있는 밈코인의 list up까지 이 두 개의 파일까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채널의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